중삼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다항식의 곱셈의 응용 파트, 지난 시간에 곱셈 공식에 이어서 다항식의 곱셈의 응용 파트 진도 나갈 거고요. 개념 원리로 칠십삼 쪽부터 팔십이 쪽까지 내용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곱셈 공식 네 가지에 대해서 외우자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첫 번째 공식 확인 좀 해볼게요. a 플러스 b의 제곱, 두 번째 a 마이너스 b의 제곱, 그 다음 세 번째 합차 공식, 그 다음 네 번째 x 더하기 a, x 더하기 b 요거 외우자라고 했었죠. 자, 그럼 얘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었고요. 얘는 앞에 거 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그 다음 합차 공식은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그 다음에 네 번째 공식은 x제곱에다가 둘이 더한 거에 x, 그 다음 둘이 곱한 거에 x 곱한 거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가 충분히 되어 있어야 오늘 내용들 진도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진도 나갈 주 내용 두 가지인데요. 이 두 가지 뭐냐면 첫 번째, 곱셈 공식 배운 것들의 변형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변형을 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공식들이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딱 들어가 있어야 공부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곱셈 공식 변형 요거 공부할 거고요. 그럼 두 번째, 유리화 공부할 겁니다. 자, 그래서 주 내용이 요거 두 개라는 거. 그 다음에 곱셈 공식 변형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충분히 공부가 되어 있어야 다음 단원 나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거 잘 안 외워진 사람들은 영상 잠깐 중지하고 이 부분 먼저 다 외우고 혼자서 안 보고 쓸 수 있는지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수업 계속 들어주세요. 자, 그럼 곱셈 공식 변형부터 오늘 진도 나가봅시다. 자, 곱셈 공식 변형은 지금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는 크게 음, 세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첫 번째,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외우고 있는 공식 네 개 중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들어간 거 뭐 있었냐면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었던 거 기억나죠? 그러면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당연히 이 이에이비를 그대로 이항시켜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아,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빼기 이에이비 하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런데 a제곱하고 b제곱 들어간 공식도 뭐 있었냐면 a 빼기 b의 제곱도 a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얘를 그대로 이항시켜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라고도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두 번째로 어 그러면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랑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가 같은 식인 걸 일 번에서 우리가 유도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그러면 어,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서 이 부분을 그대로 이항시키면 되는 애기 때문에 얘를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주면 아, 사에이비를 더한 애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럼 반대로 a 빼기 b의 제곱이라는 애는 요 식에서 얘를 그대로 이항시켜주면 되는 애기 때문에 아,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사에이비를 빼내 라고 쓸 수 있겠죠. 여기까지는 그냥 일 번 공식과 이 번 공식을 외우고 있다면 충분히 유도 가능하고요. 유도 가능하면은 이 변형에 대해서도 외워줘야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이 두 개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라고 했을 때 세 번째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 형태입니다. 자, 이 형태는 어떻게 응용이 되는 거냐면 우리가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제곱을 실제로 전개를 해보면 얘는 a제곱에 두 배 a 곱하기 a분의 일, 그 다음에 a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얘네 둘은 약분이 되기 때문에 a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 되는 거 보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마찬가지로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은 얘를 이항시키면 되는구나. 그래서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여기서도 어, a 빼기 a분의 일을 실제로 제곱해보면 a제곱 빼기 두 배의 a 곱하기 a분의 일, 그 다음 a제곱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a제곱 빼기 이, 그 다음 a제곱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내가 마이너스 일 이항시켜주면 내가 구하고 싶은 a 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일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얘는 a 마이너스 a제곱, a 마이너스 a분의 일에 플러스 이를 하면 되는구나까지 되죠. 그래서 얘는 얘랑 얘가 같은 식이기 때문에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제곱은 a 빼기 a분의 일의 제곱에서 사를 더하네. 반대로 a 빼기 a분의 일의 제곱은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에서 사를 빼내까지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나오는 곱셈 공식 변형은 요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하는 부분들, 얘네들을 외우고 있어야 합니다. 외우기도 외우고 그다음 문제 적용하는 것까지 연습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요 빨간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 변형하는 과정 혼자서 식으로 우선 쓰는 거 연습해보고요. 연습이 된 다음에 외워주세요. 문제 풀 때마다 옆에 적혀있는 공식을 보면서 풀면 안 됩니다. 내가 공식을 스스로 변형할 줄 알고 그 변형된 거 스스로 생각해서 그리고 나서 문제 푸는 겁니다. 이거 보면서 푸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영상 한번 멈추고 공식들 내가 유도하는 거 직접 연습하고 그리고 머릿속에 공식들 다 외우고 손으로 반복해서 쓰고 그러고 난 다음에 뒤에 문제 풀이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다 공부 개인적으로 다 복습하고 반복했다고 생각을 하고 개념원리에 있는 문제 풀어볼게요. 자, 개념원리에 지금 곱셈 공식 변형 문제는 여기 지금 삼 번 유형과 사 번 유형이 나와 있어요. 삼 번 유형, 사 번 유형은 사실은 곱셈 공식 변형 문제 중에 굉장히 난이도가 쉬운 문제예요. 그래서 이 정도 난이도가 아니라 사실은 조금 더 어렵게 나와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처음 배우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간단한 형태로 먼저 연습을 해볼 거고요. 앞으로 문제집 풀면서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형태는 연습을 계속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요거 해봅시다. 자, 우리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요거 딱 생각나는 게 있어야 되죠? 이거 보면서 풀면 안 됩니다. 이게 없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이 부분을 직접 쓰고, 직접 쓰고서는 해야 됩니다. 자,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아까 변형 공식이 x 플러스 y제곱에서 이엑스와이를 뺀 애도 있었고 아니면 x 빼기 y제곱에서 이엑스와이를 더한 애도 있었어요. 근데 문제 조건에 나온 애가 x 더하기 y가 나와 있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나는 아, x 더하기 y를 이용한 변형식에 얘를 적용해야겠구나라는 거 보이죠? 그래서 여기 그대로 넣어주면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 엑스와이가 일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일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구 빼기 이니까 칠이다 라고 식의 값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x 마이너스 y의 제곱 구하래요. 그러면 요거는 실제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우리 일 번에서 칠인 거 구해놨죠? 그다음 엑스와이가 일이라고 문제 주어졌으니까 일 대입해서 칠 빼기 이, 그래서 오인 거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랬을 때 이제 삼 번 문제 풀어볼게요. 삼 번은 y분의 x 더하기 x분의 y를 구하래요. 자, 그럼 우리 기본적으로 두 식을 더할 건데 분모가 다른 거 확인을 했어요. 분모 다르면 통분을 하는 게 기본이죠. 그래서 통분을 해보면 x, y로 통분하면 될 거고요. 그럼 요 식은 x, y가 되려면 x, x 이렇게 곱한 형태니까 분자가 x제곱 되는 거. 그 다음 얘는 x, y가 되려면 y, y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y제곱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x, y 우리 일인 거 알고 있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칠인 거 구해놨으니까 이거 식의 값 칠이다 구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적용해서 문제 풀면 됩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사 번 유형도 연습해 볼게요. 자, 요거 x 더하기 x분의 일이 주어졌을 때 이거 구하래요. 자, 그러면 x제곱 x제곱분의 일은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에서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마이너스 이 안이었죠. 그러니까 얘는 오의 제곱 빼기 이, 그러니까 이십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얘를 이제 계산해 보래요. 그럼 얘는 실제로 일 번식을 이용해서 그냥 전개해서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니까 얘랑 얘를 더한 게 이십삼인 거, 거기서 이를 빼라고 했으니까 이십일인 거 구할 수 있죠. 근데 우리 아까 외웠던 변형 공식 중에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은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에서 사를 빼네. 요것도 공부했었죠. 그래서 요거 이용해서 풀어보면 얘가 오라고 문제 조건에 나왔기 때문에 오의 제곱 빼기 사. 그래서 이십오 빼기 사니까 이십일이다. 이렇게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방법, 요 방법 두 가지 다 공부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가장 간단한 형태의 곱셈 공식 변형 문제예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곱셈 공식처럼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계속 반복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 요 내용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대로 나오고요. 요거만큼, 요 정도 분량으로 조금 더 추가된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수능 볼 때까지 계속 쓰여야 돼, 쓰이는 부분이니까 지금 중학교 삼 학년 때 좀 여유 있을 때 이 부분 좀 더 자세히 정확하게 공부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거 유리화 공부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유리화 내용도 살펴볼게요. 자, 유리화는 우리가 앞에서 이미 공부를 했어요. 유리화는 앞에서 어떻게 공부했었냐면 어, 만약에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이 빼기 오다. 이거를 유리화하여라 라는 문제가 나왔다고 하면 음, 말 그대로 유리화, 이게 무슨 의미였냐면 여기 분모, 분모가 지금 루트가 있다는 얘기는 무리수인 거 보이죠? 이 무리수를, 분모가 무리수인 게 너무 싫었어. 그래서 얘를 유리수로 만들어라 이런 의미였죠. 그러면 우리가 무리수를 유리수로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사실은 제곱을 하는 거였기 때문에 이거 유리화하는 거 앞에서 어떻게 공부했었냐면 얘를 유리수로 만드는 게 나의 목표. 그러니까 얘가 제곱되게끔 분자 분모에 똑같이 루트 이를 곱하자 이렇게 배웠죠. 그래서 분모 실제로 계산하면 이 되는 거, 그럼 분자 이렇게 계산해주면 얘가 육 빼기 오 루트 이 되는 것까지 공부를 했죠.
그런데 이제는 뭐 공부하자는 거냐면 이렇게 항 한 개짜리가 아니라 항이 두 개짜리, 그러니까 분모가 뭐 루트 십 더하기 삼 이런 식으로 생겼을 때 얘를 유리화하여라 이런 문제를 풀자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제 유리화한다는 얘기는 분모를 내가 음, 요 무리수였던 부분을 유리수로 만들어주면 되는 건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얘를 유리수로 만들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해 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방금 얘기했었어요. 무리수를 유리수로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제곱하는 거다라고 했죠. 그런데 항이 두 개죠. 그럼 항 두 개짜리를 제곱, 제곱했던 거 우리가 외우고 있는 곱셈 공식 중에 합차 공식이 있죠. 합차 공식 뭐였냐면 a 더하기 b, a 빼기 b 이렇게 부호가 풀, 마이네 곱해주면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되는 거. 그러니까 얘가 제곱, 제곱이 되기 때문에 a랑 b가 무리수였다 하더라도 제곱이 되면 유리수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제곱, 제곱이 되는 요 성질 때문에 이렇게 항 두 개짜리를 유리화할 때는 합차 공식을 응용하자는 거예요. 자, 그럼 문제에 실제로 적용해 볼게요. 어떻게 된다는 거냐면 루트 십 더하기 삼, 나는 얘를 유리화하고 싶어. 그럼 얘는 합차 공식 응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가 합이면 요 뒤에는 차인 거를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분모에 곱했으면 분자에도 곱해줘야겠죠? 자, 그럼 이 상태로 유리화 해볼게요. 자, 그럼 얘는 합차 공식이니까 합차 공식 계산해주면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그다음 분자는 루트 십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럼 분모가 십 빼기 구가 돼서 일로 되는 거 보이죠? 그래서 나의 목표 분모를 유리수로 바꾸는 거 유리화 했죠. 요거 이해되죠? 자, 그래서 개념원리에 있는 문제로 계속 문제 풀이 해볼게요. 자, 개념원리에 있는 문제 보면은 어, 예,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분의 루트 삼 빼기 루트 이를 유리화하래요. 분모를 유리화하래요. 그럼 나의 목표는 분모를 유리수로 만드는 거죠. 그럼 분모 유리수로 만들려고 봤는데 항이 두 개예요. 아, 그럼 얘는 마찬가지로 합차 공식을 이용을 해서 유리, 유리화를 할 거기 때문에 분자 분모에 루트 삼 마이너스 이를 똑같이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요거 합차 공식 계산해주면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었으니까 이렇게 전개될 거고요. 그 다음 분자 같은 경우에는 루트 삼 빼기 루트 이 똑같은 게 제곱이 된 거네요. 그럼 요거 제곱도 곱셈 공식 외우고 있으니까 루트 삼의 제곱 빼기 두 배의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의 제곱 이렇게 전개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분모는 삼 빼기 이, 분자는 삼 빼기 이 루트 육 더하기 이가 돼서 분모 일이니까 안 써도 되고요. 오 빼기 이 루트 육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이해되죠? 자, 그래서 요 문제들 유리화하는 거 분자 분모에 뭐 곱하면 될지만 연습 좀 할게요. 얘는 합차 공식 써주려면 루트 칠 더하기 루트 오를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하면 되겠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이니까 루트 오 빼기 이를 합차 공식 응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곱해주면 될 거고요. 얘도 삼 루트 이 빼기 이 루트 삼, 삼 루트 이 빼기 이 루트 삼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실제 계산하는 거는 각자 연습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 유리화하는 거, 그 다음 곱셈 공식 변형 다 공부를 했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거 한 문제만 더 볼게요. 곱셈 공식 응용해서 이렇게 수를 계산하는 거 연습을 좀 해보래요. 이 부분은 사실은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어, 활용이 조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 진도를 나갈 때 여기를 질문하는 사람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면 일 번 백일을 제곱하래요. 그러면 사실은 백일 제곱, 어, 그럼 우리 세로로 이렇게 백일, 백일 이렇게 해가지고 곱하면 되긴 하죠. 그런데 계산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야. 근데 사실 우리 백일은 계산하는 거, 제곱하는 거 어렵지만 백은 제곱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그래서 얘를 백 더하기 일로 이렇게 쪼개서 곱셈 공식에서 우리 a 더하기 b의 제곱 요 공식 그대로 이용하는 거니까 얘는 백의 제곱 더하기 두 배의 백 곱하기 일, 그 다음 일의 제곱 이렇게 돼서 백의 제곱 만인 거 바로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가운데 이백 생기고요. 일 돼서 음, 만 이백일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백일의 제곱은 계산하기 좀 더럽죠. 계산을 못하는 건 아니야 사실. 근데 계산하기가 좀 방법이 더러웠는데 이런 식으로 곱셈 공식 응용을 하면 훨씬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 요거 연습하자는 거예요. 자, 이번 문제도 구백구십팔 곱하기 천이를 우리가 못하는 건 아니야. 근데 계산을 좀 편하게 하자는 거예요. 구백구십팔, 천이 요런 숫자는 우리가 계산하기 어렵지만 사실은 구백구십팔이라는 건 천에서 이를 빼내고 천이라는 거는 천에다가 이를 더하내죠. 내가 요렇게 변형을 하는 순간 얘는 합차식이 되는 거라서 어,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에 대해서 천 제곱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계산하기 훨씬 간단해졌죠. 자, 그러면 삼 번 해볼게요. 삼십칠 곱하기 사십육이래. 어, 삼십칠하고 사십육? 이건 뭐가 생각나요? 삼십칠하고 사십육? 음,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글쎄 뭐가 편할까? 뭐가 편할 것 같아요? 이거는 삼십칠하고 사십육이면은 어, 얘는 음, 우리가 얘네 가운데 사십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십에서 삼 빼네, 그 다음 사십에서 육 더하네, 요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럼 얘는 사십의 제곱에다가 육 곱하기 사십, 그 다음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십이니까 둘이 더한 거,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 우리 외웠던 네 번째 공식 있죠? 그거 응용하면 조금 쉽게 풀 수 있다라는 의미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뭐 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까지 문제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들 오늘은 진도를 많이 나가진 않았어요. 근데 곱셈 공식 외워서 변형식 외우는 것까지 이 부분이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진도는 많이 나가지 않았지만 이 부분 반복하면서 연습하고 개념원리 뒤에 칠십, 아니 이제 팔십이 쪽까지 문제 풀어보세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